질문을 할 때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전 했던 것처럼 do I want, does he offer, do we hope 이런 식으로 do, does, do를 맨 앞으로 빼주고 뒤에 question mark가 오면 되는 거죠. 그쵸? 자, 그런데 여기서 변치 않고 또 우리가 키포인트로 오늘 두는 거는 이 뒷부분입니다. 뒤에 verb에 여기 base form이 나오죠? 그 다음에는 to plus 또 base form이 나와서 이것을 원하고 이것을 계획하고 이것을 제공하고 이것을 희망하고 이것을 약속하고 이것을 기대하고 이것을 결정하고 어, 그것을 필요, 할 필요가 있고요. 그거 하기를 거부하고 그걸 한번 시도해보고 그래서 이 뒤쪽에 있는 verb를요. 어떻게 어, 하기를 원하고 계획하고 이런 식으로 의미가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rule 정리하러 한번 가볼게요.